도로교통법상 운전을 할 때는 항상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자동차를 후진할 때도 안전벨트를 매야 할까요? 아닐까요? 매야 한다 O, 매지 않아도 된다 X.
후진하는 것도 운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무조건이지. 그치, 무조건이지.
차가 후진을 한다는 거는 이미 주행을 한 후에 쓸 때 후진을 하잖아요, 보통. <clears throat> 보통의 경우는 차에 타서 후진만 하고 다시 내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가끔 스트레스 후진으로.
왜냐면 항상 전진을 하니까.
전진은 후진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네.
자, 충분히 상의하셨습니까?
네, 상의했습니다.
정답은 X.
좋습니다. 정답 결정하셨죠?
네.
자, 정답 O, X 중에서 뭡니까?
하나, 둘, 셋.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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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틀렸습니다. 어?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어? 후진할 때는요, 도로교통법상 시행규칙 제31조에 의해서 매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아, 그러면 정말로 후진으로, 그러면 제가 부산까지 후진으로만 가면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와, 이런 게 다 있어요?
한번 저기요, 전진 씨.
야, 아니지, 부산까지 가는 고속도로에 후진을 못하지, 네가.
전진 씨. 후진으로 다녀오신 다음에 한번.
아니, 후진으로 정말로 근데 뭐 논현동에서 역삼동까지 후진으로 가면 그럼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번 가보시라고요.
가봐.
가야지.
아니, 그리고
네, 지금 두 번째 문제를 못 맞췄기 때문에 지금 주어지는 문제를 분명히 맞히셔야 다음 라운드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통용되는 우리나라의 지폐에는 위인들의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다 아시죠? 그리고 그중에는 모자지간도 있는데요. 모자가 새겨진 지폐를 합한 금액은 얼마일까요? 주관식입니다.
5만 원짜리가? 아니, 5만 원짜리 모르겠다.
아, 잠깐 갑자기 헷갈린다.
일단 500원 아니고 10원 아니고 100원이 세종대왕이지.
5천 원.
아닌가?
뭐 찬스, 전화 찬스 이런 거 없나?
전화 찬스 없습니다.
갑자기 진짜 헷갈리는데? 멤버 찬스 혹시?
네, 의견 물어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5만 원짜리에다가
5만 원짜리가 누군데요?
잠깐만요. 5만 원짜리에 100원. 퀴리 부인이 있잖아요.
아니, 우리 지금 같이
멤버 찬스야, 찬스.
아, 멤버 찬스야?
어.
도와줘? 진짜?
일단 신사임당이 5만 원.
우리를 기쁘게 해봐.
아니, 빨리.
개인기 하나, 개인기 진 하나, 둘, 셋.
시간이 없어, 지금.
아, 근데 쟤네도 몰라.
알아, 왜 몰라?
아니, 지금 시간이 없어.
너네가 생각하는 금액이 얼마야?
5만 1,000원?
5만 1,000원 같은데.
1,000원짜리가 일곱이 맞아? 헷갈린다. 100원짜리 아니냐?
헷갈린다.
100원짜리 누가 있지? 100원짜리 누가 있지?
100원짜리 김유신 장군.
5만 5천 원?
진짜 헷갈려.
5만 5천 원이야.
강감찬 장군 안 나오냐?
자, 5초 남았습니다.